여러분 저희가 음료수를 준비했는데 여기 도구 보이시나요? 네 저희 사진과 함께 이렇게 만들어 왔어요. 어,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고요. 오늘 와주셔서 너무 너무 감사하고 보여, 어, 준비한 거다못 보여드려서 죄송하고요. 이런 기회 한번더 만들어서 이번 일을 만회하도록 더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와주셔서 너무 너무 감사하고요. 여러분들 너무 고맙습니다. 그럼 선물 나눠드리도록 할게요. 우리 저희가 내려갈 수가 없으니까 앞에 좀드이면좀 뒤에 분들과 나눠서 좀 드시겠어요? 네 감사합니다. <목소리> 어? 이거 애들 보 대시 주시겠어요? 아아 아, 아. 저 혹시 아직 그 부족하실까봐 한 박스 더 가져왔는데, 어 뒤에. 죄송 <목소리> 아, <뒤에서. 웃음> 정말 죄송한데, <laughs> <laughs> 건네주세요. 감사합니다. 네. 안녕. <laughs> <laughs> 저희가 좀 작은 작은 선물로 준비해드렸는데 아 그래도 만족하셨으면 좋겠고요. <laughs> 다음번에는 더욱더 알차고 화끈한 무대들로 많이 준비할게요. 오늘은 정말 정말 너무 아쉬워요. 저희도 아꼭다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아 저희 딱 K 보미 무대도 너무 너무 완벽하게 준비가 돼 있었는데 아쉽게나마. 공연하시기 전에 영상이라도 한번 올려주실 건가요? 자, <laughs> 그러면은 저희 팬카페에 또 이번에 도사를 했어요. 팬카페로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꼭 팬카페 가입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. 저, 저희가 이제 궁금하신 것들을다 팬카페로 답변을 해드리고 있어요. 팬카페 많이 많이 활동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오늘 와주셔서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.